학동고개 방향으로. 어, 여기는 녹색이 우거져 가지고 벌써 여름산 같네요. 여기는 아주 예쁩니다. 초록색이 진해가지고 아, 예쁘다. 우리는 가라산 쪽에서 왔고요. 학동고개 방향으로 갑니다. 저쪽 우리가 다녀왔던 가라산이고요. 지금 노자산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왼쪽 view가 너무 예뻐요. 지금 가라산에서 우측 방향 view 예쁩니다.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노자산 방향 진마이재에서 본 전망.
가라산에서 쭉 노자산 방향까지 바다뷰가 너무 멋있어요. 다시 한번 노자산 쪽, 이쪽은 통영 방향, 이쪽은 금방 지나온 가라산 방향. 어, 안 예쁜 곳이 없습니다. 노자산 이 점 사 킬로미터 전망대는 가라산 방향에서 왔고 노자산 이 점 사 킬로미터 남았고 전망대 보고 오겠습니다. 매바위 전망대 지금 학동 이정표가 나왔어요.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학동초등학교 쪽으로 가고 우리는 학동 고개 방향으로 마저 갑니다. 또 전망대가 나왔어요. 바위 위에 전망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전망대 조망입니다. 여기 조망도가 있고요. 전망대 올라가는 길이 멋있네요. 쉼터들이 예쁘게 만들어져 있네요. 별 모양 의자도 있고. 이 산으로 바로 암벽 타고 넘어올 수도 있는데 이 옆에 길로 돌아서 왔네요. 앞으로 가겠. 자, 가라산 쪽에서 왔고 직진하면 학동 고개 쪽으로 가고요. 우리는 노자산 쪽으로 가겠습니다. 전망대 설치 중이네요. 지금 노자산 정상에 전망대 공사 중이고 뱃길 공사 중이네요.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노자산 정상부에 공사 중입니다.
이정표가 있습니다. 정상 영 점 칠 킬로미터. 저 위인데, 아, 케이블카 승강장 있는 쪽에서는 도로를 따라 내려왔고요. 지금 산에 노자산 방향 영 점 오 킬로미터 있기 때문에 전리 올라가겠습니다. 그 나무 계단, 도로를 따라가다가 저 나무 계단을 따라 올라가도 될 것 같습니다. 노자산. 바위를 타고 노자산 능선으로 넘어왔고요. 지금 노자산 바로 아래 도착했습니다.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로를 따라오다가 덱 계단으로 올라오면 정상으로 올라가는 덱 계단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하부 케이블카 승강장, 여기 상부 승강장. 자, 노자산 정상 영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자, 노자산 정상입니다. 노자산입니다. 노자산 정상입니다. 여기는 우리 하산할 곳.
노자산 정상 데크를 넓게 만들어 놨습니다. 해양사 방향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이 헬기장 직진 방향. 여기는 거제 휴양림 방향, 휴양림 방향입니다. 노자산에서 내려가는 길 지금 해양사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여기 다 진달래 나무예요. 조금 이른 봄에 오면 예쁜 진달래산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노자산 내려가는 길에도 양쪽에 얼레지 꽃이 엄청 많아요. 지금 꽃은 물론 다, 다 졌지만 조금 이른 봄에 오면 정말 예쁜 야생화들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얼레지 개체들이 엄청 많습니다. 지금 뭐 아직 꽃 펴 있는 아이도 있긴 한데 대부분 다 졌어요. 등산로 옆에 굉장히 많습니다. 산행로를 따라 내려왔더니 임도를 만났습니다. 임도를 만나서 임도를 건너서 직진하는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작은 나무 계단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계속 직진해서 내려와가지고 다시 임도를 만났습니다. 부춘리까지 이 점 사 킬로미터 길에서 내려왔고요. 우리는 부춘리 방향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부춘리 쪽으로 지금 임도를 계속 따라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옆으로 물 흐르는 소리도 나고요. 새 소리도 나고 지금 나뭇잎이 많이 초록색을 띠기 때문에 아주 예쁜 색깔이 나고 있습니다. 천천히 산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산 완료했습니다.